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밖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풀렸습니다. 이번 주 뭐 눈도 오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게 됐나 했는데 다행히 오늘부터는 날씨가 좀 풀려서 주말에는 또 날씨가 따뜻하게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셔야 할 것 같고, 또 자전거 시즌이니만큼 자전거를 오늘 제가 아주 아주 가성비 좋은 자전거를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모델은 국내 브랜드 메디슨 바이크라는 브랜드의 자전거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국내에 BMWorks라는 자전거 용품을 취급하는, 제작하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요. 몇 년 전부터 메디슨 바이크라는 브랜드로 새롭게 런칭을 하면서 자전거도 같이 제작을 하고 있어요. 이 회사는 자전거를 어디서 이제 떼오는 게 아니고 직접 제조를 하고 KC 인증을 받고 나오는 자전거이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많이 알려진 미니벨로 접이식 자전거에서 정말 많은 두각을 나타내는 그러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매니아층이 상당히 많이 생겼는데, 그 브랜드에서는 원래 처음에 미니벨로가 나오기 전에 MTB와 로드 자전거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메디슨 바이크 제로컨셉 1.0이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이냐? 알루미늄 프레임에 알루미늄 포크를 사용한 가벼운 올라운드 로드 자전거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진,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마노라는 구동계 회사를 사용했고, 시마노 소라 구동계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18단 기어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가격이 무려 64만원입니다. 64만원으로 이 정도 스펙의 자전거를 살 수 있다? 국내 회사가 아니고서는 거의 만들 수 없는 그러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전거는 또 가장 큰 특징은 우리나라 사람들만을 위해서 제작한 자전거이기 때문에 전 세계인의 geometry에 맞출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국내 유저들에게만 공급되는 자전거이다 보니 한국인 체형에 딱 맞는 사이즈로 제작을 했고, XX small 사이즈, 그러니까 44 사이즈부터 47, 50, 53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점점점 올라가게 되는데, 최소 신장이 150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전거는 초등학생부터 아예 자전거를 처음 타시는 성인분들까지 모두가 탈 수 있는 자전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픽시 자전거를 상당히 많이 타거든요, 학생들이. 그래서 자전거 매장들에서도 픽시 자전거를 취급하지 않으면 장사가 안 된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픽시 자전거를 많이 취급하고 있는데, 픽시 자전거에 대해서 약간의 거부감, 그리고 픽시 자전거는 조금 위험하지 않은, 좀 안전하지 않은 것 아니냐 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부모님께서 로드 자전거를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로드 자전거가 얼마나 좋은 자전거인지 라고 알고 계실 테니까 이 자전거를 학생들에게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키 150부터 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근데 학생들은 성장기이기 때문에 키가 계속 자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150부터라고는 하지만 150 이하인 신장에 학생들이 타도 저희가 피팅을 가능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스템의 길이를 줄여서 안장부터 핸들까지 거리를 좀 짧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C포스트 길이를 좀 잘라서 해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억지로 뭐 자전거 한 대를 더 팔아보기 위해서 억지로 맞지도 않는데 출고를 하면 절대 안 될 것 같고, 발이 땅에 닿지도 않는 상태에서 출고를 하면 절대 안 되니까 일단 매장에서 피팅하거나 아니면은 신장을 재고 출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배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완조립을 한 후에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은 손님과의 날짜를 맞춰서, 그리고 저희가 자전거 출고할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무료 배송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의 지역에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가 거의 90% 정도까지 완벽하게 세팅, 피팅 한 후에 조립을 한 후에 상자에 넣어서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핸들을 돌려서 페달만 조여서 타시면 되는 상황이 되니까 추가적으로 돈이 더 들어갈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자전거 스펙을 좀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주요 특징은 6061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확실한 변속 시스템인 시마노 소라 R3000 등급으로 되어 있고, 강한 제동력으로 시마노 소라 림브레이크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또 평지에서도 속도 유지를 지원하는 CNC 가공된 double wall middle ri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기 위해서 seamless welding 공법이라는 것을 채택을 했는데요. 알루미늄 자전거들은 프레임에 용접 자국들이 있거든요. 그 용접 자국들을 매끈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울퉁불퉁한 용접 자국들을 매끈하게 만든 후에 도장을 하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멀리서 봤을 때 카본 자전거 아니야 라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자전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 타이어는 25C짜리 타이어를 채택을 했고요. 공기압은 120 psi까지 들어가는 짱짱한 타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옥자네 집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자전거, 로드 자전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부터 키가 큰 분들까지 모두 탈 수 있는 자전거이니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매장에서 옥자네집 유튜브를 시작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올렸던 영상이 초등학생에게 피팅해주는 영상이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이 자전거 아이에게 선물해주고 싶은데 더 구할 수 없느냐, 그리고 학생분들이 저도 이 자전거를 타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드디어 그 자전거에 버금가는 모델을 제가 구해왔어요. 그래서 이 자전거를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